넣어줄게요.
소금을 한꺼번에 넣어갖고.
안녕하세요, 맛숲입니다. 오늘은 작년에는 마늘고추장을 담았는데 올해는 보리쌀 고추장을 담을 거예요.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담으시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엿기름 1kg에 물 2리터를 부어주세요. 이렇게 주물주물 해주세요. 식혜에 담을 때와는 약간 달라요. 1리터 더 부어주세요. 이렇게 한번 섞어서 이렇게 놔두세요. 내일 아침까지 얘를 불려주세요. 고추장 담기 이틀 전 저녁에 이렇게 하세요. 내일 아침에 이제 또 걸러줄 겁니다. 이 보리쌀은 3300g이에요.
예. 그러니까 바로 씻으면서 건져갖고 바로 가야 돼.
왜요?
이 빠소기가 잘 빠사죠. 이렇게요.
아, 그래. 아, 이게 너무나 불면은 잘 안 빠진다는 거죠?
퍼지만 안 빠사죠. 응, 응,
방앗간에서? 아니면 믹서기야 잘 안 빠진다는 거죠?
응,
바로 씻어서 바로 빻아야 된다는 얘기죠?
응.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씻어주세요. 엄마 나이 몇 살이에요?
82살이에요.
80, 예쁘게 말하네. <laughs> 82살이에요? 아이고, 근데 여전히 이렇게 자식들을 다 고추장을 만들어 주시네요. 5번 씻어주세요. 이렇게 물에 받쳐서 바로 물 쭉 빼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바로 갖고 가야 해. 퍼짐. 근데 불으면 안 되는데 물 조금 떼놓고 해서 갖고 가야지.
방앗간 가서 지금 바로 갈아올 겁니다. 엿지름 어제 밤에 담궈놨던 거를 이제 걸러줄 거예요.
이렇게만 주면 다 되죠.
이렇게 해서 엿지름 물을 빼주세요. 고추장을 삭게 하는 그런 효과도 있지만 단맛을 내주기도 해요.
아니, 여기다 부숴놓고 이렇게 주물러갖고 누가 해요.
물 2리터 부었어요.
이거
그렇죠?
더 따로.
응, 갖고 있어. 또 한쪽에 이렇게 부어놓고 또 해줄 거예요.
지름을 안 입고 하는 것이고, 이 안을 여기다 이 보리쌀을
응? 응. 또 부어주세요. 응? 응.
술이 있으면 쪄갖고
응.
저기다 따순 데다 띄워.
응.
띄우면 아주 쪄. 왜 뜯을게? 아니, 청국장 뜯을게.
응.
쪄갖고 그놈 담으면 그놈이 그만 나.
빻은 보리쌀을 한 4번 빻아주시더라고요. 곱게 빻아주셔야 돼요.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 다른 방법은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보리쌀 이렇게 빻았거든요. 여기에 엿기름 물 금방 걸렀던 거를
이렇게 해야지, 이제 사거라고.
8리터에 엿기름 물을 부었어요.
이제 됐어. 이렇게 해서 놓아두면 이제 사거.
이렇게 해서 놔두면 삭는데요. 보면 지금 오후 4시인데 이거를 내일까지 삭으라고 놔둘 거예요. 엿기름 물이 이렇게 남았고, 이렇게 이거는 다시 이 물의 양은 끓일 때 알려드릴게요. 어제 엿기름 물을 삭혔는데 이걸 반반으로 이렇게 나눴어요. 엿기름 물 어제 이제 남은 거를 더 붓겠어요.
남은 놈?
잘 저어가지고 밑에 바닥에 있는 것까지. 처음엔 바닥이 조금 누를 수 있으니까 간간히 한 번씩 저어주세요. 엄마, 보리고추장이 더 맛있어요. 이 찹쌀고추장.
찹쌀고추장보다 이놈이 헛썩 또 오래오래 두더라고.
맛있어.
아, 오래 놔둘수록?
응, 오래 둘수록.
그러면은 원래 고추장 보통 1년 안팎으로 먹잖아요.
나는 한 3년 놔둬도 좋아.
아, 3년 놔둬도 괜찮다고? 보리고추장은?
더 맛나.
원래 된장이 3년 이후에 먹어야 맛있고 고추장은 1년 안팎으로 먹잖아요.
근데 이 보리쌀 고추장은 그러니.
아, 3년 지나도 맛있다고? 아, 그렇군요. 엄마 나이 몇 살이라고 했죠?
응?
엄마 나이 몇 살이야?
82살.
<laughs> 어머니가 이렇게 정정하셔가지고 이렇게 자식들을 해마다 이런 고추장을 이것저것 해서 주시거든요. 정말 정말 맛있어요. 한번 여러분도 해서 드셔보세요. 이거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보리밥을 해서 하기도 하는데 저희는 그 과정을 생략하고 보리를 가루를 내서 이렇게 말하자면 엿기름과 같이 끓여주는 거죠.
야는 이런 반절 되더라 끓여요.
이 양의 반절이 되게 끓여줘야 된다고 합니다.
끓여야 언제까지 놔도 병폐가 없어. 괴도 안 하고.
그 곰팡이 같은 게 잘 안 낀다 이 말이죠. 네.
괴도 안 하고 괴하 올라오는 것이 고추장 잘못하면.
네. 좀 놔뒀다가 끓으면 또 저어줄게요. 엄마, 이거 엄마가 직접 만든 거잖아요. 고추장 메주를 좀 간편하게 만든 거잖아요. 2kg만 고추장이 넣을 거예요.
이치는
1시간 40분 끓였더니 반절 넘게 졸아들었어요. 식으라고 미리 여기다 부어놓을게요. 불을 좀 약하게 해놨더니
약하게 해놓고 앉아서 게.
누를 뻔했어요. 안심하고 안 누를 거라 안심하고 마지막에 안 저었더니 좀 이렇게 누를 뻔했네요. 마지막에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눌지 않게. 식혀주세요, 좀. 이거 어디 맛을 한번 볼까요? 한번 가해 쪽에.
달달하잖아.
달달하니. 달달하니 맛있거든요. 맛이. 좀 식으면 고추장 담을게요. 한 김 식었거든요. 이게 좀 따뜻할 때 넣어주면 고추랑 이렇게 빨리 불거든요. 지금 고추장 메주가루 어머니가 만든 거 2kg 넣어줄게요.
뭐
고춧가루 넣어주세요.
이거 소주인데 소주를 넣어주는 이유는 원래 작년에는 소주 안 넣고 담았잖아요. 찹쌀고추장은.
딱.
소주를 1800ml를 넣어줄 거예요. 이제 1년 안에 먹을 때는 안 넣어도 괜찮은데 좀 이거는 3년까지, 3년이 지나도 먹을 수 있다겠나?
응.
3년이 지나도 오래오래 놔둘수록 맛있대요. 그래서 좀 혹시나 해서 소주를 넣는 겁니다. 이거는 직접 담은 국간장이에요. 고추장 담을 때 국간장을 넣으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국간장 1리터를 넣어주겠습니다. 예, 직접 담은 거예요. 물론 10kg짜리예요. 양이 많아서 주걱으로 안 되거든요. 아이고, 엄마랑 아이고 좋은 추억이네. <laughs> 고추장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이제 좀 기다리는 시간 이런 게 좀 필요해서 그렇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매실액기스 900ml를 넣어주세요.
이제 그걸 잘 찢었거든.
저희는 이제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라 저희 먹으려고 담는 거라 있는 양으로 하니까 가족들이랑 나눠 먹어서 해서 약간 좀 양이 많아요. 근데 이거는 3년까지도 두고 드실 수 있으니까 집에서 이만큼 담으셔서 3년까지야 3년 넘어도 돼요, 어머니?
아이, 너무도 암상 안 탄 게.
아, 넘어도 상관없어요? 이 보리고추장은 원래 1년 안에 먹잖아, 보통 고추장은.
금방 먹는 사람.
근데 이거는 3년 이상 넘어도 괜찮다고 합니다. 이 고추장은.
더 맛나.
더 뭐라고요?
더 맛있다고. 먹을수록.
묵을수록 맛있다고? 네.
아이, 맛있다.
소금을 넣어주세요. 네,
넣고 이렇게 찢었거려.
소금의 양은 나중에 한꺼번에 알려드릴게요. 이제 조금씩 넣어가면서 간을 맞춥니다.
소금 한꺼번에 넣는 것이 아니야.
뭐라고요, 어머니?
소금을 한꺼번에 넣는 것이 아니고, 사금은 이렇게 넣고 이제 담을 때 간을 맞춰야요.
네. 네, 알았어요. 넣고 잘 저어주세요.
이게 너무 돼서 이렇게 잘 안 돼요. 이렇게. 그럴 때는 늙는 방법이 물 2리터를 펄펄 끓였어요. 지금 2리터 정도 돼요.
너 고루고루 부셔 갔어.
이렇게 해서 골고루 섞어주시면 돼요. 갈치창 속 액젓이거든요. 이걸 넣으면 정말 맛있어요. 1125ml입니다.
안 넣어도.
줄기 괜찮아?
응.
이렇게 신 정도가 이 정도 되면 되고요. 간을 보니까 간을 한번 볼게요.
그게 싱겁지?
응?
그게 싱겁지?
맛있어 그냥.
응? 그게 조금.
어머니 그냥 맛있어요.
근데 맛있는데, 이제 할 때, 담을 때 넣어야요.
그러면 소금을 더 넣어야죠 그럼. 담을 때 좀 더 넣자고요?
응, 이제 담을 때쯤, 이제 다 사가라고.
소금을 넣으면 안 삭으니까?
짬을 안 삭, 덜 사고.
짜면 덜 삭으니까 이제 담기 전에 한 번 더 소금을 넣겠습니다. 엄마가 먹어봐.
나 먹어봤어. 늘 내 손가락으로도 맞나.
먹어봤어? 먹고 한번 말해봐. 어머니는 드시니까 어때요?
지금은 간도 맞고 맞나. 근데 놓아주려면 줄게. 소금 더 넣어야요.
손님 맛이 맛있어요? 금방 된 거. 약간 싱거워서 소금을 더 넣어요.